네, 테슬라 모델 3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키입니다. 독특하죠? 카드키예요. 보시면은 여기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잠그고 열리고 버튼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그림으로 정말 심플하죠. 인테리어도 미니멀한데 카드키까지 이렇게 간단합니다. 카드키지만 키를 소지한 채로 주차되어 있는 차 가까이 가면 키에 어떤 반응을 하는지 불이 이렇게 켜지네요. 그러면서 여기에 대면은 빵빵거리면서 열리죠. 카드키를 이쪽 B 필러에 대면은 문을 잠그고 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조수석 쪽 B 필러는 되질 않습니다. 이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차를 잠그려면 다시 또 운전석 쪽으로 넘어와서 대야 잠깁니다. 이 부분은 차주분들은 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지 트렁크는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래서 킥해도 소용없습니다. 그리고 버튼은 요 밑에 있고요. 누르면 전동식이 아니에요. 좀 무겁게 올라가죠. 말씀드렸다시피 패스트백 형태긴 한데 올라가는 건 요 해치만 열립니다. 트렁크 공간은 준수한 편이에요. 보시면은 바닥도 잘 마감이 돼 있고요. 별도의 시가잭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별도의 공간이 있고요. 참 크죠? 크고 넓습니다. 이 고리가 가죽이네요. 이런 뜻하지 않은, 기대하지 않은 디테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는 접을 수가 있는데 트렁크 쪽에서는 별도의 레버가 따로 있진 않아요. 2열 시트를 접으면 이 정도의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아주 풀 플랫은 아니고 전형적인 어떤 세단 트렁크 활용하듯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저렇게 2열 시트까지 폴딩이 되니까 좀 더 활용도는 좋아지겠죠. 그리고 위에도 손잡이도 양쪽에 뚫려 있습니다. 근데 트렁크가 잘 닫히진 않아요. 닫아보면 그냥 세게 닫히거나 어떤 요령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좀 더 세게 닫아야 됩니다. 제가 아까 그리고 트렁크를, 얘가 앞에도 트렁크가 있는데 그거를 안 보여드려 가지고 지금 주차장에 내려왔습니다. 보시면 여기 이제 열림 있잖아요. 앞 트렁크가 열리는 거고, 이벤트 감지가 지금 사회가 발생했다고 뜨죠. 이게 그러니까 얘가 카메라가 8개가 달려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까 요것도 말씀을 안 드렸던 부분인데 요 카메라 활성화거든요, 이게. 그러면 얘가 주차 상태에서도 카메라가 녹화를 하는 겁니다. 24시간 녹화를 해가지고 이걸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 화면에서 볼 수는 없고 USB 케이블 연결해 가지고 다운로드 받아서 컴퓨터에서 확인을 해야 한다고 하네요. 트렁크를 먼저 보여드리자면 앞쪽 트렁크는 이 정도 크기입니다. 사진으로 이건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두워서. 그리고 요 앞에 매트가 있는데 매트가 쉽게 떨어지죠. 그리고 매트를 빼면 밑에는 tow bar가 있죠. 공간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꽤 쓸만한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지금 나이트 샷으로 보여드려서 이게 어떻게 보일지 참 걱정입니다. 그리고 닫는 것은 눌러주는 방식이고요. 들어온 김에 몇 가지를 더 보여드리자면 브레이크를 밟으면 이제 대기 상태가 되는 건데, 토이박스에서 이건 아주 모델 X 때도 아주 골치 아픈 산타 모드 여전히 살아있고요. 이게 끄는 방법이 되게 잘 안 꺼져요. 막 짜증날 만큼 웃기다 못해 누르면 지금 꺼졌네. 이게 지금 꺼졌는데 아까 한 1시간 동안 작동이 됐었는데 산타 모드에 들어가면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제 안 탈 거니까. 안 탈 거니까. <gasps> 그냥 아주 이 노래 끄지도 못해요. 그리고 깜빡이 켜면 이 소리도 짤랑짤랑짤랑 이 수갑 소리 같은 걸로 바뀌죠. 그리고 이 그림도 차 그림이 아니라 이제 산타 타는 썰매로 바뀌었죠. 그래서 열림 누르면 트렁크 열리는 건 똑같고, 이 뒤 누르면 뒤 트렁크 열리고, 얘 누르면 이제 얘를 누르면 충전구가 열리고 닫히고 합니다. 근데 이거 아주 괴로워요, 이 캐롤 노래. 이건 이제 게임이에요. 완전히 오락실이 됩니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건 합치는 거. 이 반응 속도도 빨라요. 체스는 그대로 체스고, 로드 중. 그리고 얘는 퍼포먼스라서 오디오도 더 좋은 게 들어갔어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게임 오락실이죠, 완전히.
재밌습니다. 네, 모델 3 2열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2열 공간은 여유롭습니다. Legroom도 그렇고요. 또 헤드룸도, 무엇보다 이 채광이 위에가 완전 글라스 루프가 지금 끝까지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채광성이 상당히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창문은 요만큼밖에 내려가지 않아요. 이게 어떤 도어 형태 때문에 보시면 도어가 급격하게 깎였잖아요. 그래서 요만큼밖에 내려가진 않고, 하지만 요 내다보는 개방감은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잘 뚫려 있고, 스티커가 좀 크게 자리 잡긴 했는데, 근데 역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글라스 루프의 개방성이 상당히 훌륭해서 2열의 거주성은 아까 말씀드렸었던 동급 모델들 C클래스, 3 시리즈, A4 그리고 S60까지 치면은 상당히 좀 우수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2열 승객을 위해서 이렇게 송풍구도 뚫려 있고요. USB 포트도 두 개가 자리 잡고 있고, 독특하게 여기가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앉는 사람도 편히 앉을 수가 있겠죠. 이 바닥 둔덕도 없는데 여기까지 뚫어놨으니까 더욱더 편하겠고, 하지만 양옆에 앉은 사람은 이 발 놓는 공간은 발이 아예 안 들어갑니다. 여기 막혔어요. 그래서 이건 어쨌거나 운전석을 최대한 낮추려다 보니까 또 밑에 배터리가 자리를 잡다 보니까 어쩔 수 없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가죽 느낌이 참 좋네요. 그리고 허벅지 받침도 거의 제 허벅지보다 살짝 모자라긴 하는데 그래도 꽤 잘 받칩니다. 이 부분도 훌륭하네요. 그래서 체중 분산에도 도움이 되겠고 장거리 여행에도 괜찮겠고요. 여기 이제 컵홀더가 있는데 컵홀더는 앞열과는 다르게 이쪽엔 고무로 된 지지대가 있어서 흔들리지 않게 컵을 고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독서등은 요 가운데 달려 있고요. 지금 이제 2열에서 내다본 1열인데 저 센터 디스플레이 빼곤 보이는 게 없죠. 운전대 밖에 없습니다. 정말 심플하죠. 뒤에서 아예 인테리어를 좀 더 보여드리자면 이런 넓게 수평으로 쭉 가버린 요 라인 있잖아요. 이게 에어컨이거든요. 전체가 다 뚫려 있진 않습니다만 실내가 더 넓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이 영상은 모델 3의 2열에 카시트 장착해 가지고서 아이 태웠을 적에 어떤지 보여드리는 거고요. 지금 공간적으로는 확실히 괜찮은데 무엇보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썬루프의 채광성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아이를 태워도 공간적으로 넓게 아이가 쾌적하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원태야, 이 차 어때?
좋아.
그냥 좋아? 뭐가 좋아?
색깔이 좋아.
때깔이 좋아?
차 색깔.
빨강색이라 좋아?
응.
이 차는 이름이 뭐야?
빨간색.
차 이름이 빨강색이야?
모델 3 해봐.
모델 3.
모델 3.
모델 3 좋아요 해봐.
아이패드.
또 아이페이스야? 그래, 아이고.
전기차 다 아이페이스야?
오늘
경차. 모델 3 좋아요.
원태 위에 보고 멋지다 한번 해봐.
멋지다.
아니 그렇게 책을 뜨셔서 멋지다 이렇게 하지. 해봐.
멋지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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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신나게.